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죄를 지시고 대신 십자가를 지신 우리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며 그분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오늘 이곳에 올 수 있었던 것도 오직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오늘 저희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두려워하고 또 힘들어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이 시대에 저희들이 어떻게 사순절을 보내어야 하는지 깨닫게 하시고 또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제가 요즘에 핸드폰을 켜서 이제 그 한국의 뉴스 앱을 열면 어, 화면이 하나 나오는데 한번 어, 그림을 한 장 보여주시겠습니다. 저 그림이 나옵니다. 예전에 없었던 코로나십구 위기 단계 심각, 이런 어, 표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한국에서는 이 지금 나타나는 바이러스를 코로나십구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위기 단계가 심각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심각이라는 단계가 어, 어떤 단계인지를 찾아봤더니 한국에서는 전염병이 이렇게 돌 때 국가의 그런 위기 경보를 발령을 하는데, 첫 번째가 관심, 두 번째가 주의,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경계, 마지막으로 네 번째 단계가 심각입니다. 이 심각은 이 전국적으로 이 바이러스가 전염병이 확산이 시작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어, 지난주 이십삼 일부터 그래서 한국에는 이 심각 단계 위기 경보가 발령이 되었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지금 한국에서는 여러 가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려움들을 겪고 계십니다. 어, 오늘은 삼월 일일입니다. 그래서 삼일절이고 우리 특별히 한국 교회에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 백일 년 전에 그 삼일운동, 만세운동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어, 이 한국 교회가 한국 사회에서는 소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무엇, 어떤 사람들보다 더 주도적으로 만세운동에 동참하였고, 그래서 또 많은 피해를 보았던 그것이 바로 백일 년 전 삼월 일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삼월 일일은 한국 교회의 또 다른 역사적인 날로 기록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아시겠지만 한국에 있는 수많은 교회들이 어, 이 모여서 이렇게 우리처럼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가정에서 온라인 유튜브 방송을 보면서 어, 그렇게 예배를 어, 드리게 되었습니다. 예배를 드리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가정에서 흩어져서 방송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분들은 굉장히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순교적인 마음으로 우리가 죽더라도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 이런 분들도 있었고, 나는 평생에 주일 성수를 해왔는데 교회 문을 닫는다니 이것이 웬 말이냐, 그렇게 울부짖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런 분들의 마음도 우리가 또 이해를 해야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병이 지역사회에 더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이런 대규모 모임을 자제해야 된다라는 것이 더 많은 사람들의 생각이었고, 그리고 우리 교회가 이 사회를 섬기는 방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많은 교회들이 교회에 모이는 것을 중단하고 방송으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옛날에는 이 바이러스라는 그 존재를 모르던 시대에는 이렇게 전염병이 돌면 사람들이 어디에 모이느냐 하면 교회로 모여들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이 병을 고쳐달라고 살려달라고 기도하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모였다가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감염이 되어서 그렇게 죽던 그런 시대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오시면 이 안에 바이러스가 있으면 하나님의 자녀들도 믿음이 있어도 감염이 됩니다. 목사들도 감염이 되고 바이러스 때문에 아플 수 있습니다. 이제 어제 미국에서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이렇게 사망하는 첫 번째 사례가 나오면서 이제 미국도 거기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한인교회는 이 한국과 많은 직간접적인 왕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이 지역사회에 그 바이러스가 퍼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우리 교회가 먼저 주도적으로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지난 금요일에 우리 전교인 이메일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이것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여러분들의 기도와 또 감염 방지를 위한 협조를 부탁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어, 앞으로도 어, 상황이 진행되는 것에 따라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텐데 여러분 함께 협조해 주시고 협력해 주시고 또 이 어, 일이 빨리 끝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자신을 지키려면, 우리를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 뭐 당연히 우리가 아는 것처럼 손을 열심히 씻어야 합니다. 손을 열심히 씻어야 하고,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불필요한 접촉을 우리가 막아야 하고, 이 바이러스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디에서 어떻게 우리가 감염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여기에 대해서 주의를 합니다. 그래서 좀 몸에 증상이 있으면 자신을 스스로 격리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과의 그런 접촉을 막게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사람들을 만나야 할 때는 마스크를 착용하게 됩니다. 미국에서는 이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굉장히 문화적으로 어색한 일이지만 아시아나 특히 한국에서는 이, 이런 상황에서는 모든 사람이 마스크를 쓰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제가 보니까 마스크 쓰신 분이 한 분도 안 계시는데, 한국에서는 지금 이런 상황이면 예배 들어오는 출입구에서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여기에 들어올 수 없도록 그렇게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지금 예를 들어서 결혼식을 하면 신랑, 신부, 하객들이 모두가 마스크를 쓰고 그렇게 결혼식을 하는 아주 이색적인 장면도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 마스크를 쓰는 것이 자신이 병에 걸렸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주위에 가까이 오지 말라는 그런 뜻인데, 한국에서는 그 병으로부터 나를 지키기 위해서 내 입에다가 마스크를 쓰는 것이 이 한국의 문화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는 이 마스크를 구하는 것이 너무나 어려운 일이 되었습니다. 대통령이 날마다 하는 말이 왜 마스크가 없느냐, 왜 사람들이 마스크를 구할 수가 없느냐, 그 말을 대통령이 날마다 하는 그런 실정입니다. 사람들이 마스크를 구하려고 길게 줄을 서고 마스크가 없어서 분노하고 두려워하고 화를 내고 있습니다. 미국 신문에도 길게 줄을, 마스크를 사기 위해서 줄을 서 있는 모습, 거리는 아무도 사람이 없는데 마스크를 사기 위해서 이 마트 앞에 사람들이 줄 서 있는 모습이 사진에 찍혀서 미국 뉴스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마스크를 써야 하는 이유, 마스크가 없으면 두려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바이러스로부터 나를 지켜야 하는데 이 뭐라도 내 입에 막아야지 내가 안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마스크가 없으면 우리는 두려워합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지금 긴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심각한 위기 경보가 울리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까지 경험한 적이 없는, 우리가 아직까지 면역력이 없는 새로운 바이러스 때문에 온 세상이 뒤집히고 사회가 마비될 만큼 큰 충격과 영향을 받고 있는데, 사실은 더 심각한 위기 단계가 있지만 우리가 잘 의식하지 못하는 그런 위기 단계가 있습니다. 코로나와 비교할 수 없는 위험한 일이 우리 앞에 있는데 성경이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지만 우리는 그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치사율이 백 퍼센트에 이르는, 죽음에 이르게 하는, 영혼이 죽게 하는 죄라는 현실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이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이 죄는 단순히 우리의 몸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죽이는 무서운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몸만 죽이는 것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 절에 보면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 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우리의 몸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지옥에 던져 넣을 수 있는 그런 권세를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바이러스를 두려워합니다. 우리를 병들게 하고 죽이는 바이러스를 두렵게 하지만, 두려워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더 무서워해야 하는 것은 우리를 죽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옥에 빠지도록 그렇게 만드는 죄를 우리는 두려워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는 죄 속에 살아가면서도, 온 세상에 가득한 죄 가운데 살아가면서도 죄를 의식하지 못하고 죄로부터 나를 지키기 위해서 내가 마스크라도 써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우리는 하지 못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죄는 바이러스와 같이 온 세상에 전염됩니다. 사람에게서부터 사, 사람에게로 온 세상에 퍼져나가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떨어져 홀로 있어도 그 죄가 우리에게 쉽게 전염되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인터넷으로 온 세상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홀로 있을 때에도 더 무서운 죄를 지을 수 있고 죄로부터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혼자 방 안에서 우리가 이렇게 손가락으로 몇 번 움직이기만 하면 내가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는 사람에게 욕을 할 수도 있고 무서운 저주의 말을 퍼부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죄를 지을 수 있고 온갖 음란하고 더러운 내용들을 볼 수도 있고 또 보낼 수도 있는 그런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전과, 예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온갖 중독 속에 빠져 있고 또 우리가 헤어나기 어려운 여러 가지 우리가 빠져들 수밖에 없는 그런 음란하고 또 악한 중독 속에 빠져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영향을 받기도 하지만 또 우리가 또 다른 사람들에게 그 죄라는 바이러스를 계속해서 전염시키면서 다른 사람들을 나쁘게 만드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무서운 죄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서운 것은 우리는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의식하지 못하고 이것으로부터 나를 지키기 위해서 또 노력하지도 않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런 우리들을 위하여 죄 때문에 죽어가고 있는 우리들을 구하시기 위해서 죄가 가득한 이 현실 세계 한가운데로 예수님께서는 찾아오셨습니다. 사순절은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를 위하여 이 세상에 죄를, 죄 때문에 죽어가는 우리들을 살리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을 기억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베드로 전서에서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그냥 그리스도께서라고 얘기하지 않고 그리스도께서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죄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으실 필요가 없는 분이셨는데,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없으신 분이셨는데, 그런데 그분이 이 땅에 오셨고, 그런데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죽으심에 대해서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다. 그분은 의로우신 분이고 죄가 없는 분이시지만 죄인인 우리들을 대신하여 죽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지은 것은 우리들인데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것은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죄 때문에 죽으셨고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그 심각 경보의 상황 속에서 다른 사람의 생명을 위하여 자신을 희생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감동을 받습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제일 고통받는 지역이 대구 경북 지역인데 그곳에 의사가 필요합니다. 이런 호소를 듣고 이곳에 의료진들이 부족합니다. 이런 호소를 듣고 전국에서 이백오십여 명의 의사들이 자기 병원의 문을 닫고 대구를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마음의 감동을 받게 됩니다. 안전한 곳에 있어도 상관없는 사람들인데 그 위험한 곳에 가지 않아도 되는데 그런데 자기를 희생하며 자기 병원을 닫고 그곳으로 달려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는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은 더 힘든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대구 지역의 무료 급식이 중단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음식을 싸들고 포장해서 그곳에 가서 달려가서 이것 때문에 점심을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점심을 제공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소식을 들으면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따뜻해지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단어들이 어떤 뜻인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소대창, 깔재매, 삼뚱이, 동이네, 와레이, 무침회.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겠습니까? 한번 그 사진을 제가 드렸던 예, 그 사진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여러분, 이게 뭐처럼 보이세요? 맛, 맛있는 도시락입니다. 제가 방금 불러드렸던 이 단어들은 그 대구의 칠성시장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칠성시장. 그런데 이 칠성시장 안에 그 야시장이 있어서 사람들이 와서 밤에 와서 이렇게 먹거리를 사 먹도록 하는 그런 가게들이 있는데 그 가게들 이름이 소대창, 깔재매, 삼뚱이, 동이네, 와레이, 무침회 이런 가게들이 대구 칠성시장 야시장 가게 이름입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시장이 문을 닫았습니다. 야시장이 문을 닫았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가게를 한번 문을 닫으면 그 손해가 얼마나 크고 또 얼마나 피해가 심한지. 그런데 이 사진이 뭐냐면 이 칠성 야시장 이 사람들이 자기들이 가게를 닫고 가게 문을 열지는 못하지만 마음을 합쳐서 이렇게 도시락을 준비해서 여기에다가 도시락 뚜껑에다가 이렇게 글을 써서 수고하고 있는 의료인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이렇게 도시락 뚜껑에 적었습니다. 당장 내일이 힘든 자영업자지만 당장 오늘 더 힘든 당신을 응원합니다. 라는 이런 앞에 라벨을 붙여서 이것을 갖다가 지금 열심히 힘든 싸움을 하고 있는 의료인들에게 갖다 주는 그런 감동적인 어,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의 마음이 따뜻해지고 뜨거워지고 감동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죄 때문에 죽어가고 있는 그런 긴급 경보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 세상 한가운데로 찾아오셨습니다. 사순절은 바로 그것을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는 방법은 우리들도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것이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온 십자가에서 온 세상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다고 해서 온 세상의 죄가 다 사라지고 모든 문제가 없어진 것이 아닙니다. 지금도 온 세상에는 죄가 가득하고 심각 경보가 울리고 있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온 세상에 퍼져 있는 것처럼 죄가 온 세상에 퍼져서 세상 사람들을 죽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사순절을 살아가는 우리는 죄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 그 부리, 살려달라는 부르짖음을 듣고 우리들이 안전한 곳에 머물 수 있지만 그러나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위험한 곳, 죄가 가득한 곳, 사람들이 지금도 죄 때문에 죽어가고 있는 그곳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사순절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사순절은 단순히 보내는 것이 아닙니다. 작년과 똑같은 사순절을 그냥 지내는 것이 아닙니다. 옛날에 예수님께서 우리 때문에 얼마나 고통을 받으셨는지를 기억하고 회상하는 데서 끝내지 말고 우리들도 오늘 죽어가는 사람들을 향하여 달려가는 사람을 살리는 사순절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렇게 사순절을 사람을 살리는 사순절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들은 자신부터 우리의 죄로부터 격리해야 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십사 일 동안 격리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을 죽음으로 몰고 가는 죄로부터 우리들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를 죄로부터 격리하는 것이 얼마나 당연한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사순절을 여러분들을 스스로 죄로부터 격리하는 그런 시간으로 보내십시오. 여러분들이 죄를 반복적으로 짓는 것이 있다면 그런 반복적으로 죄를 짓게 만드는 환경으로부터 여러분들을 스스로 격리하십시오. 특별히 여러분 홀로 있는 시간들을 이렇게 조심하시고 아침에 눈을 뜨면 우리는 큐티는 하지 않아도 말씀은 보지 않아도 핸드폰부터 보고 컴퓨터를 켜는 우리들, 불필요한 핸드폰이나 컴퓨터와의 접촉을 삼가하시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로 보내십시오. 여러분들의 말과 생각과 행동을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서 점검하십시오. 우리가 에스엔에스를 할 때나 카톡에 우리가 답장을 하나 달 때에도 내가 이것이 그 사람을 아프게 하는 말이 아닌지 다시 한번 생각하고 고민하면서 그렇게 여러분 답장을 보내십시오. 에스엔에스 한 군데를 우리가 찾아갈 때에도 내가 이곳에 가서 죄를 짓는 것은 아닌지, 내 마음이 더러워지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그렇게 고민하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를 방해하는 모든 더러운 것으로부터 여러분들을 격리하십시오. 여러분 주변을 깨끗하고 정결하게 죄의 청정지역으로 만들어 가십시오. 사람들과의 관계, 죄로 오염된 그런 구역들이 있다면 그 부분을 회개하시고 사과하시고 정리하시고 점검하십시오. 우리가 죄와 거리를 두면 죄가 더 잘 보이게 됩니다. 우리가 죄와 거리를 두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더 가까워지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까워지면 죄 때문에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우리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자신을 죄로부터 격리하라는 말은 세상과 관계를 끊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세상과 관계를 끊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로부터 격리하면 격리할수록, 우리가 정결하면 정결할수록 우리는 더욱더 세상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세상과 하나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세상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는 세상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죄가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죄로부터 정결해지고 우리가 먼저 무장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위에도 죄 때문에 고통당하고 슬퍼하고 근심하고 자살을 생각하고 또 중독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또 구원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을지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 주위에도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 사람들을 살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 사람들을 살릴 수 없습니다. 오직 그 사람들을 죄로부터 구원하는 방법은 오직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의 능력이 그분들에게 임해야 그분들이 그곳으로부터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기도하는 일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을 때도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기도하기를 시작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지난 우리 참회 수요일 때 나누었던 말씀인데, 이 예수님께서 성령의 충만하심을 입은 다음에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이끄셔서 광야에서 사십 일을 보내셨습니다. 우리들도 이 사순절 사십 일 동안의 기간을 지금도 죽어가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사십 일 동안의 기도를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길게 한 시간, 두 시간 기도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루에 사순절이니까 사 분 동안만 기도할 수 있다면 우리는 정말 지금도 죄로부터 죽어가는 사람들을 하나님께 부탁하고 맡겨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제안하고 싶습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에, 사십 일 동안에 매일 네 시에 기억하기 좋도록 오후 네 시가 되면 그때부터 시작해서 하던 일을 잠시 멈추고 사 분 동안 사순절에 네 시에 사 분 동안 드리는 기도를 저와 우리 온 교회가 함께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 네 시가 물리적으로 힘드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분들은 시간 따로 정해서 열두 시도 좋고 세 시도 좋고 저녁 일곱 시도 좋습니다. 마음의 시간을 따로 정해서 그 시간에 함께 마음을 합쳐서 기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좀 중요하고 바쁜 일이 있다 하더라도 그 시간에 잠시 미루고 오후 네 시가 되면 하나님 앞에 우리 함께 나아가서 사 분 동안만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너무나 사랑하시는 바로 그 한 사람, 지금도 죄 때문에 죽어가고 있는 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 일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살리는 사순절을 함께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수감사절이 되면 그분들을 우리 교회로 초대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추수감사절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나 혼자만 감사하는 날이 아닙니다. 우리끼리만 감사하는 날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기뻐하면서 우리 모두가 함께 감사하는 그런 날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그분을 이 자리에 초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추수감사절 하루 전에 기도하고 초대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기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매일 몇 시라고요? 네 시에 몇 분이라고요? 사 분 동안만 우리 함께 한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는, 그래서 사람을 살리는 사순절을 함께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심각경보의 상황 속에서 우리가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그 심각성을 절실하게 깨닫고 예수님처럼 사람을 살리는 그런 사순절을 우리 함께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